UFO 발견. 하늘궁 본관터에서 지금 UFO 날아가는 거 동영상 촬영 중입니다. 지금 주변에 다른 별들이 있는데 지금 저 녀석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. 와, 직선으로 날아가는 것도 아니야. 우와, 지 멋대로 가야죠. 곡선으로 갔다가. 와, 오랜만에 봤네. UFO 대박이다 진짜. 엄청 또렷합니다. 이거를 별을 따라가 찍으면은 위치가 변동이 돼서, 지금 사라질 때쯤 다시 저쪽에 맞출게요. 이게 위치가 여기, 아씨, 저기 더 찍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이렇게 잡고 있으면 되겠다. 자, 주변에 다른 불빛들은 그대로죠. 쟤만 움직이고 있어요. 다른 별빛들은 그대로입니다. 저거 하나만 움직여 계속. 오른쪽 아래 반짝이는 건 저 별인 것 같고. 좀 줌을 당겨볼까? 10배. 계속 움직이고 있죠. 와, 다 잘 날아간다. 비행기라면 파란색 빨간색으로 반짝거려야 돼요. 근데 그런 반짝임이 전혀 없습니다, 저건. 우연찮게 지금 새벽 4시? 4시 반인가 바람 쐬러 나왔다가 UFO를 봤습니다. 여기는 지금 하늘궁 본관터고요. 이제 사라졌나요? 저 멀리 가버렸네요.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밑에 저 간판 보이는 데가 하늘궁 힐링센터, 힐링궁입니다. 야, 역시 여기는 UFO가 잘 출몰해.